학년입니다만 벌써 뭐 중심 타선에 배치가 될 정도로.
이번 대회 삼 안타 삼 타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잘 맞았어요. 좌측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자, 타구가 펜스까지 굴렀고 일 루 주자는 이 루 지나 삼 루, 삼 루 지나서 홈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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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일 대 일 동점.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. 서준교 선수의 일 타점 삼 루타가 터지면서 바로 끌어당긴 타구 삼 루간 유격수 막았어요. 유격수 막았어요. 실점을 막는 수비. 하지만 주자는 만루. 아직 경기할 수 없습니다. 와, 이게 이렇게 되네요.
이제 이 사 이후에 안타 하나면 역전까지 갈 수 있는 주자가 출루를 했습니다.
일단 유격수
서준교 선수의 타석입니다. 번트를 냈습니다. 투수 정면 삼 루 주자 득점, 그리고 타자 주자는
풀카운트. 그라운드볼 유격수 대시 잡아서 일 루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